마린키 쪽인가? 어, 어 맞나 보네.
아, 존나 멀구만.
어디 여기 도로에 뿌릴까요?
여기 말고 메인 도로로 가.
네, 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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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
예. 어디서 근데 할 거임?
어딘가 숨어 있어야죠. 라이언 바위 조심해요 저희. 일단 오른쪽 오른쪽.
어디요? 오른쪽.
저 바위 있잖아. 저 큰 바위. 나무 있는 바위.
어,
우린 저기 조심해야 돼. 내가 쏘지 않았나?
떴어요.
내가 어디 갔대요?
저야 알 길이 없죠.
어.
그거 하면 뭐 메시지 같은 거 뜬다더만.
네, 메시지는 안 떴어요. 그 뭐지? 안 뜰 때는 이제 막 하, 뭐지? 항공기 운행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, 온다. 비행기 온다. 비행기 온다. 어디서 보실 거예요? 뭉샤님은?
저 일단 로그 하나 빨리 잡으려고.
아. 어? 아, 우리 팀. 아니, 여기다 뿌리네?
못 잡았다.
님 뒤에 떨구는 중.
내 뒤에?
네.
그치?
마린키 쪽. 어?
어? 님 죽음?
아니, 아니야. 나 죽은 거 아니야. 누구 있다. 그 라이언 바이 쪽에. 내려오다가 다리 부러졌는지 뭐 소리 냈는데? 으 하면서.
그래요?
네. 보급 받나 본데요? 일로 올려나?
아, 그러는데 내 뒤에 떨어지네.
네. 자, 일단 풀숲에 숨어 있을게요. 보급 옆에 있거든요.
예.
오나?
우리 뒤쪽에 있네. 라이언 바이 쪽.
누가?
그 근처에. 아니, 총소리가 거기서 나요. 어, 뛰어온다. 뭉샤님?
에?
아니다.
나 아닌데?
겁나 많이 온다. 두 명 이상 와요. 보급 쪽에.
예. 보고 있음.
두 명 이상. 유저도 또 있다. 다른 팀이다. 한 명 잡음.
잡. 엎드렸다.
두 명 이상 있다. 더 있어요. 네 명이에요, 총. 일단 한 명은 잡았거든요. 지금 총 세 명 있을 거예요.
한 명 잡아.
그럼 여기 지금 제 쪽에 있는 거 두 명이겠다. 지금 한 명이 제가 잡은 거 시체 파밍하러 가는 중이고, 한 명은 제 뒤에 있고 아직. 아니다, 그쪽으로 뛰어간다. 뭉샤님 쪽으로 한 명.
보는 중.
언덕 쪽에 있어요. 그, 그, 그 뭐냐, 검문소 쪽. 얘 뒤에 애를 먼저 잡으면은 쟤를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. 제가.
이거 못 잡아.
얘가 좀 더 앞으로 가면 잡을 수 있는데. 친구야, 좀 더 가봐. 이 새끼 왜 내 옆에 앉아, 너 옆에 누운 거야. 아씨, 고개를 돌릴 수가 없는데.
라이언 바위에 라이언 바위에 한 명 더 있었음.
아, 그래? 그럼 총 다섯 명이네.
이거 누구임?
저는 일단 가만히 있어요.
님임?
저는 가만히 있음. 풀숲에. 몇 명이야?
한 명 짤.
아, 저 죽음.
아, 확인. 아씨, 아, 들켰다. 아, 아 들킴.
들킴? <laughs>
졸라 가만히 있었는데, 아. 아, 계속 옆에서 계속, 아, 아, 이러고 있어.
아깝다.
<laughs> 아이씨. 아, 그래도 한 명 잡았음.
저 두 명 잡음.
아, 재밌네. 아, 또 하실?
<laughs> 록 한 마리랑 유저, 유저, 유색 한 마리, 베어 한 마리.
응, 응, 응. 저기 베어 한 마리.
십일 렙에서 삼십 렙 하나 잡았고 삼십일 렙에서 오십 렙 사이 하나 잡았네.
응.
아이, 겁나 웃기네.
겁나 꼬이네, 막. <laughs> 보급 들고 니까 진짜 막 개꼬인다, 사람. 아, 이런 재미지.